당신은 충분히 실력 있고, 충분히 자본이 있고, 충분히 기회가 생기면 시작하려고 기다리고 있나요? 그렇다면 이미 자리에서 지고 있는 겁니다. 당신을 막는 건 시장이 아니라 머릿속의 세 가지입니다. 두려움, 완벽주의, 그리고 변명입니다. 두려움은 최악의 상황을 부풀립니다. 하지만 행동은 불을 켜서 치워야 할 곳을 정확히 보여줍니다. 완벽주의는 멋진 옷을 입은 미루기일 뿐입니다. 시작해야만 피드백이 생기고 그걸로 완성해 나갈 수 있습니다. 변명은 마음을 가볍게 하지만 동시에 책임을 빼앗아 갑니다. 책임이 없으면 변할 권리도 없습니다. 시간을 압축해 보세요. 하루 안에 결정하고 이틀 안에 시도하고 사흘 안에 첫 흔적을 남기세요. 세상은 계획에 보상하지 않습니다. 세상은 흔적에만 보답합니다. 전화 한 통, 제안서 한 장, 거절당하고 다시 도전하는 그 과정이 흔적입니다. 속도가 기회를 만듭니다. 당신이 움직이면 세상이 반응해야 합니다. 신호를 기다리지 마세요. 당신이 신호가 되세요.